시간이 영 초에서 오 초로 변하는 동안 부호는 플러스고 그림에서와 같이 시간에 따라 변하는 힘이 질량이 이 점 오 킬로그램의 물체에 작용합니다. 그렇다면 오 초 시간 간격 동안 작용한 힘의 충격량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힘이 시간에서 어떻게 변하는지 알고 있을 경우 특정한 시간 간격에 대한 충격량 I는 특정한 시간 간격에 대해서 힘을 적분하면 됩니다. 근데 지금 하려고 하는 건 뭐냐면 시간이 영 초에서 오 초로 변하는 동안 작용한 힘의 충격량 구하려고 합니다. 작용한 힘을 영에서 오 초까지 적분하면 됩니다. 근데 적분을 한다는 건 뭐냐면 곡선 밑에 면적을 구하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힘이 시간에 대해서 이렇게 변한다면 오 초 시간 간격에 대한 충격량은 이 면적입니다. 그럼 이 면적은 이 세 부분의 면적을 다 더해버리면 되죠. 이 부분의 면적은 이 길이에다가 이 길이를 곱한 다음에 이로 나눠버리면 되죠. 그 다음에 이 부분의 면적은 이 길이에다가 이 길이 곱해버리면 되죠. 그 다음에 이 부분의 면적은 이 길이에다가 이 길이를 곱한 다음에 이로 나누면 되죠. 그래서 전체 면적, 그러니까 충격량 십이 점 영 뉴턴 세컨입니다. 충격량 벡터량입니다. 그래서 단위 벡터를 이용해서 이렇게 표기할 수 있습니다. 오 초 시간 동안 작용한 힘의 충격량 구했습니다. 그럼 이 충격량은 뭐하고 똑같냐면, 똑같냐면 시간이 영 초에서 오 초로 변했을 때 운동량의 변화량과 같습니다. 영 초일 때 속도 브이 제로라고 하겠습니다. 그럼 영 초일 때 운동량은 이 브이 제로에다가 질량 곱해버리면 됩니다. 그리고 오 초일 때 속도가 V라고 하겠습니다. 그러면 오 초일 때 운동량은 이 V에다가 질량 곱해버리면 됩니다. 시간이 영 초에서 오 초로 변했을 때 운동량의 변화량은 오 초일 때 운동량에서 영 초일 때 운동량을 빼버리면 됩니다. 그럼 예를 들어서 t equal 영일 때 속도가 영이라고 했습니다. 그러니까 이 녀석이 영이죠. 그렇다면 오 초일 때 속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 초 시간 간격에 대한 충격량이 어떻게 되는지 알고 있거든요. 그래서 오 초일 때 속도 이렇게 되겠죠. t equal 영일 때 속도가 이렇고 오 초 시간 간격에 대한 충격량이 이렇다면 오 초인 순간에 속도 플러스 x 방향으로 움직여 있고 속력 사 점 팔 미터 per second 됩니다. 근데 이제 t equal 영일 때 속도가 이렇다고 하겠습니다. 그렇다면 오 초일 때 속도 갑니다. 이 녀석을 이쪽으로 옮기겠습니다. 그런 다음에 양변을 질량 m으로 나눠버리게 되면 이렇게 될 거거든요. 알고 있는 값들 다 대입합니다. t equal 영일 때 속도가 이렇고 오 초 시간 간격 동안의 충격량이 이렇다면 오 초인 순간에 속도가 어떻게 되냐면 플러스 x 방향으로 움직여 있고 속력 이 점 팔 미터 per second 됩니다.
앞에서 오 초 시간 간격에 대한 충격량 구했습니다. 그러면 이 녀석은 뭐하고 똑같냐면 오 초 시간 간격 동안 작용한 힘의 평균값에다가 평균 힘에다가 오 초 시간 간격을 곱한 것과 같습니다. 근데 충격량이 델타 P와 똑같다고 했었죠. 그렇기 때문에 오 초 시간 간격에 대한 평균 힘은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이미 델타 P가 어떻게 되는지 알고 있죠. 그리고 힘은 오 초 시간 간격 동안 작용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 초 시간 간격 동안에 작용한 힘의 평균값 평균 힘은 플러스 X 방향으로 작용하고 있고 평균 힘의 크기 이 점 사 뉴턴입니다.